안녕하세요. 지원이가 오늘은 제가 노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요즘 아이들은, 아니, 아니, 아이돌은 아이돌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꼬싱! 제가 가사를 몰라가지고 대신 모르는 대로 가사 말고 제가 아는 가사들만 할게요. 근데 다른 노래, 다른 노래, 다른 노래 그렇게 할게요. 잊지 마, 널 그린 어둠 사이 한 손으로 그린 별 하나 우리 우리 보인 아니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 You're my soul already. 다음. 날 안아줘, 내 곁에 있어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네가 한 걸음 멀어지. 기지 나서 맞춰. 내 곁에 있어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아, 날 안아줘. 내 곁에 있어줘. 이제 다음번에 계속 할게요. 안녕. 좋아요 꾹꾹 알림까지 안녕.
좋아요 꾹꾹 알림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